안녕하세요. 스마일블루입니다. 오늘은 코바늘 꿀팁 시간인데요. 한창 뜨개질을 하다가 실이 딱 끝이 났어요. 그래서 이걸 연결을 해야 되는데 급한 마음에 막 이렇게 묶죠. 그럼 매듭이 너무 커서 좀 완성도도 떨어지고 이 매듭 자국이 너무 크니까 보기에 별로 안 좋거든요. 자, 코바늘 하실 때 실 연결은 이렇게 합니다. 자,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색상이 다른 색의 실을 두 개를 가져와서 보여드리는 거예요. 자, 교차를 시켜놓고 아래쪽에 있는 실을 한번 묶어줍니다. 자, 묶고 이 실을 그대로 다시 연결할 실 위로. 자, 이 실이 위에 있죠. 아래쪽에서 얘도 한번 묶어줄게요. 자, 매듭 옆을 잡고 이쪽도 매듭 옆을 잡고 당겨주세요. 자, 매듭이 꽉 안 묶였으면은 다시 꽉 묶어주시고 이렇게 만날 때까지 당겨주세요. 그럼 이렇게 실에 굵게 맞는 조그만 매듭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꼬리줄은 가위로 바짝 잘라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. 자, 편하게 활용해 보세요.